진짜 그렇게 해준다면 네가 나한테 무엇을 해줄 거냐. 금을 20돈을 해주겠다. 오케이 하고서 했는데 1,500을 받습니다.
우와.
근데 그 사람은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2021년도 상반기 대박 날 수 있는 띠가 있는지 선생님께서 좀 짚어주세요.
56살 뱀띠거든요.
56이요.
근데 대운이 들었는데 삼재예요.
네.
삼재라고 해서 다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은데 이런 양반들은 직업이 이제 뭐냐, 금전을 만지는 직업이라 약국도 하고 제약회사도 다니고, 근데 약국에다가 사람을 두고 자기는 제약회사 다니면서 1,000만 원의 월급이에요.
예.
1,000만 원 월급을 받는데 와가지고 상담하기를 1,500 받게 해주세요.
어.
그리고 이야기를 해서 진짜 그렇게 해준다면 네가 나한테 무엇을 해줄 거냐. 금을 20돈을 해주겠다. 오케이 하고서 했는데 1,500을 받습니다.
우와.
근데 그 사람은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해라.
네.
시키는 대로만 하면 너는 내년에 나가는 삼재에 꼭 상가를 3층짜리 상가를 하나 가질 것이다. 돈의 욕심을 부리지 마라 했는데 돈의 욕심을 조금 부리다가 지금 조금 실패가 왔어요.
네. 아.
왔는데 말을 안 들어서 미안합니다. 그리고 문자가 왔어요.
예, 예, 예.
근데 뱀띠에 삼재지만 이 양반은 굉장히 좋은 운이에요.
음.
좋은 운인데 무속인이지만 자기 개인적으로 생각할 것도 있고 또 우리 하는 말을 다 듣지는 않아요.
네, 네, 네.
거의 80%가 들어줬어요. 네, 막판에 가서 안 듣더라고.
음.
돈을 많이 만지니까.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보살님 좀 해결해 주세요. 그러면 이미 일이 터질 건 터졌어요.
네.
그러면 그냥 그대로 마무리 지세요.
음.
그리고 타일러서 보냈습니다. 다음에는 원숭이띠들 또 올해서부터 10월 달부터 11월 동지가 지나면 새해거든요.
네. 네.
그러면 슬슬 이제 운이 바뀌니까, 운이 바뀐다 해도 우리 한국에 그래도 정월이 지나야 돼.
네. 그쵸.
그러나 동지 되면서부터 슬슬 운이 풀립니다.
음.
풀리니까 이사수도 나오고 또 재산이 없던 내가 갈 곳이 없었잖아. 갈 곳이 있는 집도 마련되고, 그래서 내년 수로 가면은 참 좋아요. 이 사람들은.
음.
코로나 때문에 사업을 하는데 코로나 때문에 이게 다 외국으로 수출하는 물건이거든.
네. 네.
근데 멈췄어요. 멈춰 있지만 이 사람들도 올해 많이 풀렸어요.
음.
그래서 8층 건물을 지었습니다.
8층 건물을 지어서 지금 불만이 뭐냐? 세가 안 나가는 거야.
아.
세가 안 나가니까 자기 엄마가 뭐라고 하냐면 20년 다니는 단골이 있어요.
네.
어머니가 비는데 내 아들이 8층 건물을 지니까 1,800을 주고 굿을 하겠다고 재수굿을 했어요.
네.
그런데 가게가 나가게 해달라. 그런데 가게는 못 뺍니다 그랬어요. 왜? 주차가 없고 이게 지금 주차가 돼야 돼.
네.
안 되니까 당신 아들이 공장을 하니까 물품이 많이 나오니까 그냥 함께 쓰세요.
건물에. 네.
그래갖고 함께 쓰고 있는데 내년에 가면은 좀 풀립니다.
음. 네.
외국이고 어디고. 근데 이 사람들은 용띠의 동생하고 형은 원숭이띠인데 형제간의 의리가 너무너무 좋아요. 왜?
어.
한 번도 티각이 없어요. 근데 이런 경우가 있었어. 얘기해도 돼요?
아, 예, 그럼요.
아, 서른 아들이, 막내 아들이 장가를 못 가서 엄마가 그냥 발버둥 치는데 36이면은 세상 없어도 갑니다.
<laughs> 네. 어.
그랬더니 믿어봐야지 그래. 대신 코를 좀 세워주세요.
오.
이 코가 납작코야.
예.
근데 세워줬단 말을 안 했는데 코를 세워주면 36살 가는데 은행 아가씨하고 결혼합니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이 사람이 외국을 다니면서 돈을 받고로 한일은행이 신한은행이고 많이 다니다 보니까 지금 은행 대리하고 대리가 됐어요.
어. 아.
그래서 아들 둘 낳고서 결혼해서 참, 예, 예, 예.
아. 환전을 하러 많이 다니다 보니까 눈이 맞았네요. 그런 것도 정말 좋은 운이네요.
그래갖고 은행을 많이 들랑거리다 보니까 눈이 맞은 거야.
연이 맞았네요.
예, 인연이 단 거야.
그쵸. 선생님 너무 오늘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다음에 더 재밌는 컨텐츠로 함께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